살인의 추억, 영화라서 다행이라고 생각했나요? 비 오는 들판, 흙바닥에 엎드린 형사들, 도망치는 괴물, 놓쳐버린 진실. 그 장면은 분명 영화였습니다. 하지만 그 고통은 실제였습니다. 당신이 살인의 추억으로 기억하는 그 이야기는 경기도 화성에서 열 명의 여성이 실제로 살해당한 대한민국 최악의 연쇄살인 사건이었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부터 천구백구십일 년까지 누군가의 아내, 누군가의 딸, 그리고 단지 밤길을 걷고 있던 평범한 여성들. 그들은 이름도 나이도 사는 곳도 달랐지만 공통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혼자였고 죽었습니다. 가장 어린 피해자는 중학생이었고 가장 나이 많은 피해자는 일흔이 넘었습니다. 범인은 얼굴을 숨기지 않았고 현장에 머리카락과 정액을 남겼으며 사건 후에도 유유히 버스를 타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는 평범한 남자였습니다. 결혼을 했고 웃으며 출근했고 경찰 조사도 세 번이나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모두는 글로 쳤습니다. 그게 영화라면 끝났을 겁니다. 하지만 현실의 시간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삼십 년이 지나서야 밝혀진 진범, 그리고 그 이름 이춘재. 이제 우리는 그 이야기를 다시 마주해야 합니다. 그는 어떻게 수사망을 빠져나갔고 왜 아무도 눈치채지 못했으며 어떻게 그토록 오랜 시간 아무 일 없다는 듯 살아남았는지. 이 영상은 그 살인의 추억 뒤에 숨겨진 현실의 비극을 따라갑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구월 십오일 경기도 화성군 태안읍 안영리, 여든을 바라보던 노인이 풀밭에서 쓰러져 있는 시신을 발견합니다. 칠십이 세 여성 이현임 씨, 작고 마른 체구, 양손은 가지런히 모여 있었고 목은 조용히 졸려 있었습니다. 그녀는 외출 중이 아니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던 중이었습니다. 이춘재의 첫 살인은 너무 조용했고 너무 일상적이었습니다. 누가 봐도 단순한 강도치사나 우발 범죄로 보였고 경찰도 그렇게 처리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시작이었습니다. 한 달 뒤 시월 이십일 이십육 세 여성 박현숙 씨가 맞선을 보고 돌아가던 중 농수로 옆에서 시신으로 발견됩니다. 목은 졸렸고 속옷은 벗겨져 있었으며 정액 반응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이 사건조차도 단순 성범죄로 분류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두 달 뒤 십이월 십이일 이십오 세 여성 권정분 씨 집 앞 백 미터 거리에서 살해됩니다. 스타킹으로 목이 졸렸고 팬티가 얼굴에 씌워진 채였습니다. 이제부터 그는 사인을 남기기 시작합니다. 스타킹으로 재갈을 물리고 속옷을 이용해 얼굴을 가리고 두 손을 결박한 뒤 목을 조릅니다. 이춘재의 서명, 그의 시그니처. 하지만 경찰은 여전히 이 세 건의 죽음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걸 눈치채지 못합니다. 그리고 단 이틀 뒤 십이월 십사일 또 한 명의 여성이 비오는 농길에서 피살됩니다. 이계숙 씨 이십이 세, 우산을 들고 맞선을 보고 귀가하던 중 손이 묶이고 목이 졸리고 속옷으로 얼굴이 가려진 채 버려졌습니다. 두 달 사이 네 명이 죽었습니다. 그런데도 경찰은 단 한 건의 연쇄 가능성도 제기하지 않았습니다. 다섯 번째 사건은 천구백팔십칠 년 일월 십일 홍진영 양 십팔 세 여고생이었습니다. 버스에서 내려 귀가하던 중 양말로 재갈이 물려 있었고 스타킹이 목을 감고 있었습니다. 정액이 검출됐습니다. 이쯤 되면 누가 봐도 명백했습니다. 공포는 이미 시스템을 뚫고 있었고 그 시스템은 아무 일도 하지 않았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 대한민국은 민주화의 혼란, 서울올림픽을 앞둔 긴장 속에 있었습니다. 정치적 스캔들과 시위, 국가 이미지 관리에 집중된 경찰 조직은 지방의 강간살인 사건을 연쇄 범죄로 받아들이기를 거부했습니다. 당시엔 연쇄살인이라는 개념 자체가 수사 매뉴얼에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사건 현장은 대부분 논두렁, 들판, 수풀, 목격자는 없었고 방범 씨씨티비도 없었습니다. 여성의 죽음은 조용히 묻었습니다. 이것은 연쇄살인의 최적 환경이었습니다. 당시 프로파일링 기법은 없었지만 오늘날 에프비아이의 분석 기준에 따르면 이춘재의 이 초기 범행들에서 명확한 행동 진화가 관측됩니다. 우발적인 살인, 반복적 살인으로 전환, 피해자 연령, 외모 무작위 접근성 중심, 속옷 이용, 성도착적 행동 강화, 피해자 사망 전 모욕감, 부여 재갈, 얼굴 덮기. 이춘재는 단순한 강간범이 아닙니다. 그는 피해자가 죽기 전까지 희망을 줬다가 다시 빼앗는 방식으로 고통을 극대화한 살인자였습니다. 이춘재는 이미 다섯 명을 살해하고 사인을 남기고 패턴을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이백오만 명을 동원하고도 이춘재를 단 한 번도 용의선상에 올리지 못했습니다. 범인은 거기 있었고 우리는 아무것도 보지 못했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오월 이일 이십구 세 여성 박은주 씨가 남편을 마중 나갔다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야산에서 싸늘한 시신으로 발견된 그녀는 역시 스타킹으로 목이 졸려 있었고 성폭행 흔적이 명백했습니다. 비가 내리던 날이었습니다. 아주 적절한 날이었죠. 모든 흔적이 지워지기엔 그날 이후 그는 사라졌습니다. 일 년 넘게 조용했습니다. 잠잠해진 공기 속에서 사람들은 끝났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건 멈춘 게 아니라 단지 기다리는 중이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구월 칠일 오십사 세의 평범한 주부 안기순 씨, 버스에서 내려 마을로 향하던 그 짧은 길목에서 손이 묶이고 양말로 재갈이 물려 있었습니다. 정액이 검출됐고 스타킹은 그녀의 목에 감겨 있었습니다. 그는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피해자의 나이나 외모는 아무 의미가 없었습니다. 단 구 일 뒤 이번엔 열세 살 소녀였습니다. 박상희 양. 그녀는 자기 방, 자기 이불 속에서 살해당했습니다. 창문은 잠겨있지 않았습니다. 이춘재는 그 집에 들어와 아무 소리도 내지 않고 그녀를 질식시켰습니다. 이제 이 사건은 밤길 조심으로 막을 수 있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범인은 어떤 경계도 뚫을 수 있었고 그 어떤 경고도 듣지 않았습니다. 이 시점에 이춘재는 선별적 범죄자가 아닙니다. 그는 스스로에게 이유조차 설명하지 못하는 충동적 살인을 반복하는 사이코패스로 진화합니다. 로버트 헤어 박사의 피씨엘알 진단 기준에 따르면 이춘재는 지능적 교활함보다는 감정 결핍, 공감 능력 상실, 잔혹한 도구화 경향이 뚜렷합니다. 즉, 그는 계획적 살인자이자 동시에 사람을 사물로 여기는 자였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십일월 십오일 화성군 병점리 야산에서 사 세 여중생 김미정 양의 시신이 발견됩니다. 결박, 재갈, 성폭행, 그리고 이번엔 볼펜, 포크, 면도칼로 신체에 가학적 행위까지 가해졌습니다. 그는 고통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치 징표처럼 현장에 담배꽁초를 남겼습니다. 범인의 심리는 이제 인간이 아니라 짐승에 가까워졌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아직도 그를 잡지 못했습니다. 그는 여전히 수사망 밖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건, 천구백구십일 년 사월 삼일 육십구 세 권순상 씨 역시 버스에서 내려 귀가하던 중 성폭행 후 살해되었습니다. 이춘재의 열 번째 살인이었습니다. 오 년간 열 명, 그중 단 한 명도 살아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이쯤에서 한 가지 질문을 던집니다. 왜 그토록 많은 경찰을 투입하고도 이춘재는 한 번도 의심받지 않았을까? 수사본부는 연인원 이백오만 명, 이만 천 명의 용의자, 수원화성 일대의 남성 수만 명에게 사진을 보여주고 탐문 수사를 했지만 과학수사도 프로파일링도 현장 보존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그는 너무 평범했습니다. 이춘재는 지하에 숨어있는 괴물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매일 아침 공장에 출근하고 밤이면 집으로 돌아가 밥을 먹고 티비를 보던 그냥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사람이 우리를 지켜보는 것조차 몰랐다는 사실, 그게 이 사건이 더 섬뜩한 이유입니다. 오 년, 열 명의 피해자, 그리고 수만 건의 제보와 수사 서류. 하지만 범인은 전혀 새로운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이춘재는 이미 수사선상에 세 번이나 올랐던 인물이었습니다. 첫 번째는 천구백팔십육 년 팔월 초등학생 강간 사건의 용의자. 하지만 구체적 증거가 없다며 사건은 중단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천구백팔십팔 년 팔 차 사건. 경찰은 이춘재의 음모를 채취해 국과수의 감정을 의뢰했지만 형태적 소견 불일치라는 결과 한 줄로 그를 배제합니다. 세 번째는 천구백팔십구 년 또 한 번의 초등생 실종 사건, 족장 불일치라는 이유로 또다시 수사에서 제외됩니다. 그는 이미 우리 앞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누구도 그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이 시기에 대한민국 경찰은 연쇄살인이라는 단어 자체가 낯설었습니다. 사건은 대규모로 진행됐지만 수사는 고작해야 탐문 수사와 용의자 리스트 돌려보기에 불과했습니다. 현장을 보존하지 않았고 담배꽁초와 머리카락, 체까지 의미 없이 흘려보냈습니다. 게다가 디엔에이 감식이라는 개념조차 없던 시절, 증거는 일본으로 보내졌다가 샘플이 유실되는 일도 발생했습니다. 국내에는 디엔에이 데이터베이스가 없었고 범인을 특정해도 대조할 기술이 없었습니다. 우리는 이미 수많은 증거를 갖고 있었지만 읽을 수 있는 언어가 없었던 겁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말 노태우 정권의 범죄와의 전쟁 선언, 수사는 성과가 되어버렸습니다. 실적이 인사에 반영됐고 점수가 낮은 형사는 무능한 경찰로 낙인 찍혔습니다. 그 결과 범인을 잡는 대신 잡을 수 있는 누군가를 잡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십육 세 소년에게 죄를 씌웠고 이십 대 청년에게 거짓 자백을 받아냈으며 수많은 무고한 사람들을 죽을 때까지 용의자로 만들었습니다. 경찰이 놓친 건 범인이 아니라 사람의 삶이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칠 차 사건, 피해자를 태운 버스에 수상한 남성이 탑니다. 바지는 젖어 있었고 신발은 흙투성이었습니다. 그의 얼굴을 유심히 살핀 기사와 안내양의 진술로 최초의 몽타주가 만들어집니다. 그 남자, 그 몽타주, 그게 바로 이춘재였습니다. 그런데 이 몽타주 한 번도 마을에 붙은 적이 없었습니다. 심지어 이춘재의 어머니는 그림이 돌았다는 것조차 처음 듣는다고 말합니다. 범인이 보였고 그림도 있었고 그와 대화한 사람도 있었는데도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춘재는 사건 당시 이미 결혼한 상태였고 평범한 공장에서 일하고 있었으며 지역사회에선 착실한 사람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런 그가 범행 후에도 아무 일 없이 버스를 타고 귀가했다는 사실, 그가 범인이 아니라 단지 한 남자였기 때문에 의심받지 않았다는 현실. 이 사건이 지형적인 살인마의 범죄로 보였다면 우리가 본 것은 오히려 너무 평범해서 눈에 띄지 않은 괴물의 초상입니다. 이춘재는 기회가 없어서 안 잡힌 게 아닙니다. 그를 마주하고도 놓쳤기 때문에 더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그 모든 시간 동안 이춘재는 거기에 있었습니다. 우리 눈앞에. 이천십구 년 구월 국과수 실험실에서 삼십 년 전 범죄 현장에서 채취된 작은 디엔에이 한 조각이 조용히 결과를 내놓습니다. 이춘재, 그의 디엔에이가 그날의 스타킹, 그날의 속옷, 그날의 끔찍했던 기억들 속에서 정확히 일치합니다. 전 국민이 잊고 있던 화성 연쇄살인 사건, 그 진범이 이미 감옥 안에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청주에서 자신의 처제를 성폭행 후 살해한 혐의로 무기징역을 선고받고 복역 중이던 남자, 그가 바로 이춘재였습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일일 이춘재는 드디어 입을 엽니다. 그는 말합니다. 화성에서 일어난 모든 사건 전부 내가 했습니다. 그리고는 흰 종이 위에 이렇게 씁니다. 살인 십이 건, 강간 삼십 건 이상. 이는 청주에서 벌인 살인입니다. 자백은 서서히, 그러나 끊기지 않고 흘러나옵니다. 이춘재를 움직인 건 증거가 아니었습니다. 그의 말을 따라보면 결정적인 순간은 프로파일러와의 대화였습니다. 특히 여성 프로파일러에게 그는 유독 집중했습니다. 손이 참 예쁘네요. 만져봐도 돼요? 그녀는 말합니다. 조사가 끝나면 악수 정도는 하죠. 그 짧은 교류가 무너진 심리의 틈을 만들었습니다. 범죄심리학자 이수정 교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적 도착증 환자에게 여성과의 정서적 접촉은 쾌감을 주는 보상입니다. 심리적 방어선이 풀린 거죠. 결국 그는 자신이 저지른 범행을 스스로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이춘재는 자백 과정에서 한 번도 죄책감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그냥 그날그날 하고 싶을 때 했습니다. 사람을 죽인 기분, 별거 없어요. 살아있는 걸 꺼버리는 느낌이죠. 그의 표현은 단어조차 차갑고 말투조차 건조했습니다. 누군가의 죽음이 아니라 마치 전등 스위치를 끄는 일처럼. 그리고 그는 말했다. 팔 차 사건도 내가 했다. 천구백팔십팔 년 당시 이십이 세였던 청년 윤성열 씨는 그 사건의 범인으로 지목돼 이십 년을 감옥에서 살았습니다. 고문, 협박, 강요된 자백, 무죄를 주장했지만 아무도 듣지 않았습니다. 그를 감옥에 넣은 진짜 범인이 이제 와서 내가 했습니다고 말하는 순간 진실은 가장 잔인한 방식으로 드러났습니다. 이춘재는 자백을 하면서 기억이 흐릿해진 범행에 대해 그림을 그리며 설명했습니다. 그림 속에서 그는 시신을 버린 장소, 범행 당시의 위치, 피해자의 옷 상태까지 놀라울 정도로 정확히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저지른 범죄를 마치 작품처럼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누군가가 들어준 걸 기다렸던 것처럼 보였습니다. 삼십 년 넘게 어둠 속에 묻혀있던 진실, 그 진실은 디엔에이 한 조각에서 시작됐고 한 남자의 왜곡된 쾌락 속에서 마침내 밝혀졌습니다. 하지만 이미 모든 공소시효는 끝나 있었습니다. 이춘재는 법적으로 단 하나의 죄도 추가로 물을 수 없었습니다. 진실은 드러났지만 정의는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자백했습니다. 우리는 그 진실을 들었고 모든 조각은 맞춰졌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만약 이춘재의 열한 번째 피해자의 가족이었다면 이 진실은 과연 위로가 되었을까요? 법은 말합니다. 공소시효가 끝났기에 처벌할 수 없다. 그러나 우리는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정의는 왜 가장 필요한 순간에 자리를 비운 걸까? 이춘재는 지금도 감옥에 있습니다. 하지만 그가 화성에서 사람을 죽인 죄로 단 하루라도 벌을 받은 적은 없습니다. 단지 한 여성을 살해한 청주 처제 살인사건의 범인일 뿐 열 명의 피해자, 천 명이 넘는 강간 피해자들의 고통에는 그 어떤 법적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 범죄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화성 연쇄살인 사건의 피해자들도 그날 그저 평범하게 집으로 돌아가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가 매일 걷는 골목, 매일 타는 버스, 매일 돌아가는 집, 그 일상의 균열은 너무도 조용히 그리고 갑작스럽게 찾아옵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사회는 이춘재를 다시 만들어내지 않을 수 있을까요? 우리는 과연 누군가가 또 다른 괴물이 되기 전에 막을 수 있는가? 무언가 잘못되고 있다는 신호를 무시하고 있진 않은가요? 이 사건은 단순히 삼십 년 전의 미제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미해결 사건, 침묵 속의 피해자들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남긴 외침은 아직도 이 사회를 맴돌고 있습니다. 이춘재가 잡히는데 삼십삼 년이 걸렸다면 우리가 다시는 그렇게 늦지 않기 위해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여러분은 이 사건을 어떻게 기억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잊지 마세요. 괴물은 언제나 가장 평범한 얼굴을 하고 우리 곁에 있습니다.